너나올까야 네. 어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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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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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힘들다, 힘들다. 아, 유튜브 뭐, 직장인 나. 직장인 로드브너 어. 내가 어디한거야아 <laughs> 여기다 이 녹음해서 게 에이 너 차라리 너내 경우 래 업어 그거 들어왔는데 이 땡님님 상체만 숙여 놓고 외치니까 들어왔으면 땡님을 무지고 파이팅 짜아 머리가 부이지마 아니야 아 들어왔어 안해 빨리 안해 젠님 뭐야 저다 세코 못 넘기면 안 뜯는 거야. 해봐야 돼. 슈욱 땡긴다? 중간에 너무 나 말했어. 이어게 어, 어, 해봐. 오늘, 오늘 안끝네 그냥 거니까 심한 상태인 숨어. 어기 한번 해봐. 어? 좋았어. 아, 어치기 아, 바로. 지금은 응. 좀더 빨리. l e 기 s s e 도 Let's see. Let's see. Let's see. Let's see. Let's s e 승호 빨리 어버치기 한번 <laughs> <laughs> 해 봐. 승호. 이러이러. 마지막. 마지막. 한번 <laughs> 너무 하 <하던> 가야. <laughs> 좀 힘을 쓰란 말이야. 승호 어치기

형 okay.